인천 남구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은 지난 4일 제14회 대보름 어울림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또 푸짐한 상품을 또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귀한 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우선 박수를 한번 감사합니다. 한번 박수 한번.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에서 개최되는 이번 행사에는 200여 명의 지역 주민과 어르신이 참여하여 새해 평안을 기원함과 동시에 더위 팔기, 윷놀이 등 즐거운 전통문화를 즐기며 즐거움을 나누었습니다.
귀발기술을 위하여, 그럼 다 위하여 그렇게 하세요. 예. 귀발기술을 위하여. 위하여. 예.
네, 건강하십시오.
하세요. <laughs>
저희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일부에서는 지역 내 어르신들과 함께 귀발기술 건배, 더위 팔기 등의 정월 대보름 고유의 세시풍속 행사에 이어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협회 인천시 지회의 축하 공연과 점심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제가 오늘.
2부에서는 남구 치매통합관리센터에서 어르신들에게 치매 검진을 진행하는 한편 인천 운전기사 선교회 소속 기사 색소폰 공연과 남구 노인복지관 소속 은나래 예술봉사단의 사물 풍물놀이 공연, 윷놀이 행사를 진행하여 참가하신 어르신께 큰 기쁨을 드리는 잔치였습니다.
올해로 14회를 맞는 저희 정월 대보름 행사였고요. 소외된 우리 어르신들 모시고 즐거움을 좀 드리고자 저희가 마련한 행사입니다. 많은 내외빈 분들이 오셔서 어르신들 많이 좋은 말씀 해주시고 행사에 참여해 주시고 또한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많이 참석해 주신 우리 어르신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새해 안녕 다시 한번 빌어드리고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